In India, 인디아에서는 many traditions, 많은 전통들이 are today, 오늘날 being, 진행 중입니다. Challenged, 도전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As a result, 그 원인은 globalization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게 as a result of겠죠. As a result of는 뭐뭇의 결과로서입니다. 결과로서, 뭐뭇의 결과로서라는 뜻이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궁극적으로는 그 as a result of 다음에 나온 내용이 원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as a result 나오면 그 원인은 globalization이다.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 서술형 대비라고 여기 짝 묶어놨는데 잘 묶어놨습니다. Being PP가 나오면 무조건 서술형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진행형 수동태죠. The practice, 관행인데 of eating, 먹는 관행이죠. Home cooked, 집에서 요리한 식사를 점심용으로 먹는 관행은 however, 그러나 continues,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of는 일종의 동격으로서 the practice의 내용이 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동사는 continues고 주어가 the practice겠죠. 밑에 나온 내용 깔끔하게 정리해 둘 것. In Mumbai, 뭄바이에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이들은 work, 일을 하죠. In offices, 여러 사무실에서 far from home, 이 사무실이 far from home이니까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rely, 의존을 합니다. On express food delivery service, express니까 초고속 식품 배달 서비스에 의존을 하죠. Run by, 운영자는 by 다바왈라입니다. 어때요? 재밌게 보셨습니까? 전체 주어는 살펴보면 이제 many people이 전체 주어고요. 전체 동사가 이제 rely가 됩니다. rely on 하면 어디 어디 의존하다죠. run이라는 것은 그 운영하다, 경영하다의 뜻으로도 쓰입니다. 여기서는 PP 형태로서 운영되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다바왈라에 의해서 운영되어지고 있는, 그래서 선생님이 reading할 때 운영자는 누구누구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어때요? 이해됐습니까? 여기 또 정리하셔야겠죠? 정리, 정리, 정리. Dabbawalas는 delivery man, 배달하는 사람들인데 who, 이들은 carry, 나릅니다. Hot lunch boxes, 뜨거운 점심 박스들을 for Mumbai office workers, 뭄바이의 사무실 workers, 일꾼들을 위해서 from their homes, 그들의 집에서부터 to their offices, 그들의 사무실에까지. 재밌죠? Delivery man이 이제 dabbawala라고 불린다는 게 설명이 돼 있네요. Who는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그 delivery man을 받고 있죠. 정리됐습니까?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The word, 그 단어, 즉 데바월라는 comes, 유래합니다. 유래 출처가 the Hindi, 힌두어인 그 데바에서 또 유래했다는 거죠. 의미 meaning, 그 데바의 의미는 lunchbox고요. 그리고 and walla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의 meaning, 의미는 the person입니다. Who carries it, 그것을 나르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데바월라의 의미를 갖다가 파악했죠. 처음에 이제 데바의 의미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월라의 의미를 써줬네요. 재밌죠? 이 두 가지가 그 데바하고 그 월라가 두 가지가 comes from 다음에 걸쳐 있는 겁니다. 그거를 꾸며주는 게 이제 meaning, meaning이 붙어 있죠. 그 다음에 the person 꾸며주는 말이 who carries it. 이렇게 수식어구가 많이 붙어 있으면 reading할 때 힘든 걸 느끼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냥 나와 있는 순서대로 차근차근 선생님처럼 이해하면 됩니다. 그럼 다 이해가 돼요.